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편안한 주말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실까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사랑이입니다. 이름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우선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오는 봄에 환생한다고 했는데 엄마는 모교는 찾았는지, 언제쯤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고 언제쯤 태어나게 되는지, 네, 이렇게 물어보셨고요. 이 질문은 세 가지의 질문을 물어보셨어요. 엄마는 모교는 찾았는지를 물어보셔야 되고요. 언제쯤 엄마 뱃속으로 가는지, 임신을 하게 되는지도 물어보셨고요. 언제쯤 태어나는지도 물어보셨어요. 이 질문은 따로따로 해주셔야 돼요. 이 질문은 다 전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무언가 답을 받으면요, 그 답을 어떤 질문에 제가 껴맞춰야 되는지를 몰라요. 네. 견주께서는 주신 질문은 하나라고 생각하시지만 저에겐 질문을 세 가지를 묶어서 주셨는데 아이가 답을 세 가지를 다 줬어도 어디에 맞춰서 답을 껴맞춰야 되는지 더 몰라요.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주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주시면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는 명확해요. 네, 엉터리 정보를 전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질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질문은 엄마를 찾았는지에 대한 것을 묻고 대답을 들어야 돼요. 네. 엄마를 찾았는지에 대한 대답을요. 만약에 무언가 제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이미지로 받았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 파란색을 받았다고 해볼까요? 파란색은 저에게 조금은 평화로운 긍정적인 색깔이고, 빨간색은 위험, 멈춤, 뭐 이런 경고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파란색의 이미지를 받았다면요, 대답을 이걸 언제쯤 엄마 뱃속으로 가고 있는 건지를 파란색으로 받았다면 이걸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나 제가 잘 몰라요. 예, 몰라요. 전해드리질 못해요. 언제쯤 태어나는지에 대해서도 파란색이면 가을이니까 가을이라고 대답을, 파란색 하늘이면 뭐 여름 하늘을 생각할 수도 있고 가을 하늘을 생각할 수도 있고 엉망진창이 돼버려요. 네.
그래서 제가 늘 질문을 똑바로 해주세요, 똑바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질문이 똑바르고 똑똑하면요, 정확한 대답을 아이에 대해서 꽤 정확하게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 질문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돌아오는 봄에 환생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언제쯤 뱃속에 들어가고 태어날지는 대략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질문은 하지 않았어요. 엄마 모견을 찾았는지만 제가 첫 번째 질문에서 물어봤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사랑이가 썼던 용품들을 아빠는 새 상품으로 바꿔주고 싶은데 어떤 걸 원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아빠 옆에 자주 오는 것을 느끼는데 아빠가 운전하면서 말하곤 했는데 다 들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네, 네 번째는 자동차 타는 것을 싫어했었는데 아빠 차에 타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빠 차에 가끔 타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이가 태어나서 아빠를 만났을 때 아빠가 사랑이를 알아볼 수 있는 신호나 특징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안 물어보자니 그렇고 물어봐도 사실 딱히 특별하게 아 이거다 싶은 대답을 듣기가 어려운 질문이기도 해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조심스러운 발걸음이 조금 조심스럽게 천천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살며시 발걸음을 이렇게 딛는 모습이 보입니다. 대략 한 2, 3m 앞에 와서 멈췄어요. 사랑이 안녕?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라고 인사를 하였습니다. 잘 지내고 있었을까? 라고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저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네, 그래도 한두 마디라도 이렇게 인사를 하면은 경계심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봤기 때문에 조금 그랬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빠가 사랑이에게 남겨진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돌아오는 봄에 환생한다고 했는데 모견은 찾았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모견을 찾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에 맞추어 모습을 드러내니까요. 찾아서 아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면 드러납니다. 내가 다시 돌아가기 위한 선택을 하면 그에 따른 것들이 하나씩 드러납니다. 그것을 다시 선택하면 됩니다. 찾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합니다. 모견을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모견을 찾았는지 보았는지라는 물음에는 알고 있다라고 대답을 들었습니다. 사랑이가 썼던 용품들을 아빠는 새 상품으로 바꿔주고 싶은데 사랑이는 어떤 것을 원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나에게 보이는 건 모두 새 상품으로 보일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낡은 것으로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아빠가 선물하는 것에 기쁨이 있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 옆에 자주 온다는 걸 느끼는데 아빠가 운전하면서 말하곤 했는데 다 들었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네 라고 물었습니다. 네, 잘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리도록 이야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아이가 잘 듣게 이야기하는 법이라고 합니다. 기쁨으로 이야기하세요. 매우 잘 들립니다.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틀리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아이가 마치 멀리 있는 아이에게 막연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기쁨으로 이야기하면 매우 잘 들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운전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셨을까요? 네, 그냥 멀리 있는 아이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했을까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네, 매우 가깝게 있고요. 기쁨 마음으로 이야기한다면 사랑이는 아주 잘 들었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우 잘 듣고 있다라고 하네요. 사랑이는 자동차 타는 것을 싫어했는데 아빠 차에 가끔 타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빠가 있다면, 아빠가 함께 한다면 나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아빠는 계속 안내를 해주셔야 해요 라고 합니다. 여전히 두려운 건 어쩔 수 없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빠가 안내를 잘 해주셔야 이 모든 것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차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아지도 있겠죠. 또 두려워하는 강아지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지금 사랑이는 두려워하는 쪽에 있는 것 같아요. 네, 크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런 것은 아빠가 아기 때부터 자주 그 환경에 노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소리, 사회화가 잘 되어 있으면 그런다잖아요. 네, 사회 훈련을 아빠가 잘 안내해 준다면 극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랑이가 태어나서 아빠를 만나게 되었을 때, 네, 아빠가 사랑이를 알아볼 수 있는 신호나 특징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아빠를 부를게요 라고 합니다. 부른다라고 합니다. 아빠가 날 어떻게 부르고 어떤 마음으로 부르는지를 기억하고 떠올려 보세요 라고 합니다. 사랑이 부를 때 어떻게 부르시나요? 네, 어떤 마음으로 부르시나요? 그 부분을 기억하고 떠올리라고 합니다. 저도 아빠를 보면 똑같이 아빠를 부를 거예요 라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라고 하고 있어요. 짖는다는 이야기겠죠? 아빠를 만나는 순간에 짖을 거예요 라고 하는데 어떻게 부르는가는 네, 아빠가 잘 알고 있더라고 합니다. 기쁨으로, 네, 반가움으로 막 짖을 거예요. 제가 배가 고파서 짖는 것인지 반가움에 짖는 것인지 날 보아달라고 짖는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그 마음에 다가갈 수 있을 것이고 알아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대부분 다 알아채세요. 대부분. 재미있는 건요. 아니다라는 건 명백하게 알아채요. 얘는 아닌데? 얘는 명백하게 안 돼요. 얘가 내가 찾는 아이가 맞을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네. 그거는 그런 부분이 한 8, 90이 된다면요. 얘는 정말 아니야 라고 하는 건요. 딱 10% 정도는 완벽하게 너무나 뚜렷해서 네, 뭐 그거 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그렇다고 느껴진다고 해요. 네. 잘 모르는 경우에 있어도 싫은 건 확실하게 아는 경우예요. 네. 그러니 그런 것들을 한번 천천히 잘 아이의 부름을 잘 느껴보세요. 아이가 뭔가 반가워하고 네, 막 짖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소리를 반가움으로 느껴지고 즐거움으로 나를 부르는 것처럼 느껴질 때 기쁨인지 아닌지를 살펴보세요. 내가 아이를 부를 때와 같은 마음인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막상 이야기를 사전에 많이 듣고 남들 이야기 듣고 경험담 이야기 듣고 하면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막상 다가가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경험자는 아니지만 왠지 그럴 거예요. 네, 그렇게 저는 느껴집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아빠는 항상 사랑의 사진을 보면서 추억하는데 다시 만나면 항상 행복한 시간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우리 아기라는 말, 네, 잘 전해주었습니다. 노력해서 네, 꼭 무언가를 노력해야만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같이 졸고 같이 쉬고 한 공간에서 같은 마음으로 머무는 것으로 나는 행복해 할 것입니다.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으로, 나와 눈을 맞추어 주는 것으로, 아빠의 다리와 팔을 나에게 빌려주는 것으로 나는 행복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사랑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사랑이도 내년 봄이라면은 이제 뭐 한 4달, 5달 남았을까요? 저에게 봄은 1, 2월 달이 봄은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봄이라고 전했다면은 1, 2월 달은 아니에요. 1, 2월 달은 저에겐 추운 겨울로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봄이라고 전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겨울이라고 전했을걸요. 늦은 겨울 아니면 이른 봄 이런 식으로 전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가 예전 뭐 영상을 다 살펴보지는 않아서 모르겠는데 봄이라고 했다면 4월에서 5월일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 일단은 지금 목요는 알고 있다라고 하고 있네요. 네, 천천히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라도 시간이 되신다면 네, 좀 더 자세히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 대신 그때는 질문을 이렇게 붙여서 하지 마세요. 네, 원하신 질문을 막 지금처럼 막 두 개, 세 개 복잡하게 막 복잡한 것도 아니죠. 사실은 복잡하지 않은데, 네, 사실은 전혀 복잡한 질문은 아닌데 대답을 들으면 어느 항에 맞춰야 되는지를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정확한 걸 원하신 거잖아요. 네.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요, 어찌 됐든 맞아야 돼요. 네, 맞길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질문이 정말 똑똑해야 돼요.
네, 그렇게 전해 드리고 싶어요. 그냥 질문도 막 길게 하고 대답도 뭔지 모르지만 막 만약에 맞춰서 했다면 대부분 틀릴 확률이 매우 높아요. 예, 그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냥 일상적인 살아있는 아이와 교감하는 거라면 그런 것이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되게 자리를 할 수 있지만 돌아오는 아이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네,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으로 저는 느껴지기 때문에 질문은 그냥 하나예요. 네, 묻고 싶은 거 하나. 네, 그거에 대한 대답을 듣고 전해드리는 거예요. 질문을 많이 늘려서 에코가 돈을 많이 많이 벌려고 이렇게 한다고 절대 여러분 그런 생각하실 건 없어요. 그렇게 해서 돈 많이 버는 에코 없을걸요. 네. 질문 가지수를 늘려서 돈을 벌려 하는 것이 아니고요. 정확하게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 그게 아마 에코들 마음일걸요. 네. 그러니 꼭 질문을, 네, 묻고 싶은 거 하나만 물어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정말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물으실 땐 그런 부분을 꼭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그 점을 꼭 유의하시고 질문하시면 네, 어느 에코를 통해서든 꽤 정확한 대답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